에, 모가비기타 핸드폰 음악을 모가비 기타로 플레이해서 어, 더빙 연주, 이중, 삼중 연주하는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준비할 거는 씨 투 씨 케이블, 여기서 여기로 연결하는 겁니다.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미리 선곡해 봤습니다. 에, 요게 예, 바닷가에서, 자, 요거를 블루투스 기능으로 전환합니다. 빨간 거에 대각선 한 번, 두 번 하면 비티로 바뀌었죠. 그러면 핸드폰 음악이 이제 여기로 나와요, 좀 있으면. 그러죠? 그 다음에 요거를 또 한 번, 두 번, 아이고, 두 번 하면 믹스 모드로 바뀌죠. 믹스 모드로 가면 기타 소리도 나요. 자, 이 상태로 예, 아, 소리 두 개를 동시에 녹음하는 기능입니다. 요거를 눌러서 녹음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녹음을 해봤습니다. 이걸 꺼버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믹스 모드 끄고 원상태로 해놓고 지금 녹음한 걸 한번 플레이 해볼까요? 자, 방금 원곡하고 제가 친 소리가 같이 녹음이 됐어요. 녹음된 번호는 영일 번. 음? 자, 이 음악을 핸드폰으로 옮겨 보겠습니다. 핸드폰으로 옮길 때는 유에스비를 여기다 꽂아요. 여기 데이터, 데이터 잭에다가 여기다 꽂습니다. 씨 투 씨 케이블 꽂았어요. 자, 꽂으면 핸드폰에서 내 파일, 이 내 파일을 클릭하면은 내 파일에 조금 기다리시면 이제 유에스비 이 공간이 하나 뜰 겁니다. 여기 떴죠. 유에스비 저장 공간. 요거를 클릭하면은 공일 여기 떴죠. 공일. 이게 지금 모가비 기타로 녹음한 음악이 핸드폰에 있어요.
그죠? 나오죠? 예. 자, 요, 요거를 끄고 요거를 꾹 눌러서 선택한 상태로 이동을 합니다. 이동. 이동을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긴 유에스비 저장 공간이니까 요걸 나가요. 나가면은 내장 메모리가 나와요. 내장 메모리를 클릭하면은 요 홀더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. 모가비 기타. 예, 홀더를 하나 여러분들도 만들면 됩니다. 예, 요 모가비 기타를 눌러서 여기에, 예, 아까 어, 녹음해 놓은 거고, 지금 여기로 이동을 누르면 여기, 여기로 이동을 클릭하면은 여기로 들어왔어요. 어, 여기요. 빨간색 있는 넘버 일 번 여기로 왔죠. 어, 항상 이렇게 지금 핸드폰, 핸드폰으로 이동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유에스비를 빼고 잭을 뺐습니다. 빼고 이거를 플레이를 하고 여기선 또 블루투스로 바꿔요. 아까처럼 블루투스로 바꿔요. 그럼 여기서 또 나와요, 소리가. 짧, 짧으니까. 네. 다시 플레이게. 어, 그냥. 자, 이걸 또 믹스 모드로 또 바꿔요. 믹스 모드로. 그럼 또 기타 소리가 나요. 기타 소리가 작죠? 그럼 기타 소리 올리면 돼요. 네. 자, 이 상태로, 자, 조금 전에 요거를 다시 플레이 녹음한 걸 해서, 자, 요거를 다시 한번, 아, 요거를 다시 플레이 하면서 또 삼중 연주를 하면서 녹음을 해 볼게요. 근데 핸, 여기 있는 음악을 핸드폰으로 옮기는 순간 여기는 음악이 제로가 됐고 녹음 기능이 멈췄어요. 그래서 녹음하기 전에 여기 조그만 구멍이 있어요. 리셋. 요거는 기타줄 한 오 번 줄 정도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 꾹 누르면은 여기 전원이 나가요. 이제 볼까요? 야, 전원이 나갔죠? 전원이 나간 상태에서 다시 플레이 하면은, 에, 플레이하고, 어, 리버브 좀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이걸 또 다시 믹스 모드로 돌려놓고, 여기서 조금 전에 녹음한 걸 틀고, 예, 플레이. 이동했다고 나오고 플레이. 자, 이제 믹스 모드니까 이제 나오겠죠. 어.
블루투스. 아, 됐죠. <laughs> 네. 다시. 너무 크죠? 클 때는 볼륨을 핸드폰에서 줄이면 돼요. 예. 기타 소리는 또 믹스로 돌리고, 어, 이 상태에서 또 녹음을 해볼게요. 아, 요걸 플레이해서 녹음을 해볼게요. 녹음 누릅니다. 자, 녹음 끄고, <clears throat> 자, 이 상태에서 조금 전에 녹음한 걸 또 재생을 해볼게요. 어, 믹스 블루투스 끄고, 네, 재생. 자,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또 옮기고 또 녹음하고 하면 삼 중, 사 중 연주를 베이스까지, 예? 삼 단 악보, 사 단 악보 혼자서 연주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 에, 설명이 조금 부족했겠지만 혹시 그래도 궁금한 거 있으면은 여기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